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2절 말씀 이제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 잘 오셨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속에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의 뜻을 깨달아 삶의 자리 가운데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늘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라고 복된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참으로 복을 좋아하는 민족인 것 같습니다. 새해 들어서 우리가 어떤 인사를 하게 됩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렇게 인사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후면 설날을 앞두고 있는데 설날에도 또 우리가 인사를 나누겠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렇게 인사를 나누게 될 거예요. 여러분 혹시 집에 아직 숟가락에 보면은 복복자가 새겨져 있는 숟가락 세트를 가지고 계시는 가정이 있으십니까? 네, 아직도 있습니까? 저 어렸을 때 본 것 같습니다. 고이 아마 모셔놓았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불에도 복복자를 새겨놓은 경우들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참 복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복은 무엇입니까? 내게 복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시면 좋겠다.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은혜를 더해 주시고 복이 임하길 원한다. 그렇게 우리는 바라는데요. 어떤 것을 우리가 바라고 또 기도하셨습니까? 자녀들이 공부를 아주 잘해서 명문대에 입학하거나 또 명문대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해서 좋은 일터를 찾아가거나 그리고 직장에서 때에 맞춰서 진급을 하고 그리고 사업을 하고 있으면 사업이 번창하는 그런 복을 또 꿈꾸게 될 겁니다. 자녀들이 때에 맞춰서 가정을 이루고 또 자녀를 낳고 후사를 보고 가정이 든든히 서가는 것이 또 우리의 복인 것 같습니다. 또 더불어서 몸이 건강했으면 하는 바람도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우리가 원하는 복일 거예요. 남들에게 부러움 사지 않는, 부러움을 살 만한 그런 위치에 서는 것, 이건 역시 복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수많은 무리를 뒤로하고 산에 올라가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향해서 입을 열어 복에 대해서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기독교 신앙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산상보훈, 산상수훈의 말씀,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의 말씀이 산에 오르셔서 하셨던 설교 말씀 아닙니까? 그 설교 말씀의 가장 첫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 팔복 선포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시는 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복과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뭐라고 말합니까? 가진 자가 복이 있는 자지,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복이 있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웃는 자가 승리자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애통하는 자, 슬퍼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오늘 이 시간 세상의 그 가치관, 세상의 압력 때문에 지쳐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 여러분에게 주님의 역설적인 위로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은 세상의 조건을 소유함에 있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는 우리 존재 자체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선포하신 첫 번째 복은 무엇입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이에요. 우리 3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가난을 뜻하는 헬라어 프토코스는 단순히 지갑이 얇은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요즘 지갑이 두둑하신 분 있습니까? 현금을 가지고 다니지 않으니까 다들 지갑이 얇죠. 근데 이런 지갑의 얇은 상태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 도와주지 않으면, 누군가 손을 내밀어주지 않으면 당장이라도 숨이 넘어갈 것 같은, 당장이라도 죽을 것 같은 절대적인 파산 상태, 이게 바로 가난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나오셨습니까? 주님, 저는 주님 없으면 한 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저는 주님이 없으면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아니, 한순간도 주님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저에게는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심정으로 나오는 사람, 그리고 주님의 그 은혜를 사모하며 구걸하는 심정으로 은혜를 바라보는 심령, 그것이 바로 가난의 상태예요. 여러분은 심령이 가난하십니까? 하나님을 유일한 소망으로 두고 계십니까? 내 안에는 구원을 이룰 만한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내 안에는 구원을 이룰 그 어떤 자원도 없습니다. 처절하게 깨닫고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봅니다. 내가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필요합니다. 나는 주님이 없으면 영적 파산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에게 복이 있다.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천국은 자기 의로 가득 찬 사람에게가 아니라 하나님이 옳으시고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자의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천국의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자들에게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어요. 우리 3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여러분, 그 휴양지, 바닷가가 있는 휴양지에 가면은 항상 스노클링 하면서 물고기 또 바닷속의 산호초를 또 보게 됩니다. 근데 바다 깊이 헤엄치고 다니는 것 같지만 어떻습니까? 얼마 그 몇 미터 밑에 아래에 물고기들이 헤엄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예요. 물론 산소통을 메고 스쿠버 다이빙을 통해서 깊이 들어갈 수 있지만 한없이 들어갈 수는 없죠. 왜요? 그 압력이, 물의 압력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들어갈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들어갈 수 있는 한계까지 갔더라도 버틸 수 있는 시간이 또 있는 거예요. 만약에 더 깊이 들어가려고 하면 어떻겠습니까? 몸은 수압을 견디지 못하고 장기가 쪼그라들고 몸이 다 터지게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압력을 가합니다. 더 가져야지, 더 높이 가야지 우리를 압박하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무력합니다. 그걸 인정하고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심령을 비울 때 그 빈 공간에 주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생명이 채워지게 되는 거예요. 주님의 생명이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내 안에 성령의 능력이 세상의 압력보다 강해질 때 우리는 비로소 환경을 이겨나갈 수 있는 거예요. 바다 깊은 곳에 수십 미터의 심해어들이 어떻게 헤엄치고 있는 줄 아십니까? 아무리 큰 수압이 있더라도 그 수압을 이겨낼 수 있는 내부의 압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를 채워야 됩니까? 이 세상의 압력을 견딜 수 있는 성령의 능력으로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늘 함께 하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하며 맡겨드릴 때 우리는 세상의 압력에서 이기게 되는 것이죠. 오늘 내 삶 속에서, 내 마음 속에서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려고 하는 나의 자원은 무엇입니까? 재물입니까? 경험입니까? 혹은 건강입니까? 그것까지도 내려놓고 주님의 은혜만을 사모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니, 더 한 걸음 나아가서 주님의 은혜만을 갈구하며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만을 구걸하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주님, 주님, 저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주님, 제 힘으로는 살 수 없습니다. 주님이 주신 힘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는 없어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주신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주님은 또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십니다. 5절 말씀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고 해요. 여러분, 온유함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흔히 성격이 참 착하고 유하고 유순하고 때로는 뭔가 외부적인 압력 가운데서도 잠잠하게 이렇게 버텨내는 분에게 참 선생님은 온유하십니다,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함이 그런 것일까요? 여러분, 온유함이라는 것은 야생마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야생마. 쉽게 통제가 됩니까? 쉽게 훈련이 됩니까? 네. 여기저기 마구 막 뛰어다닙니다. 잘못하다가 옆에서 훈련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밟히게 되는 경우들도 있고 또 그래서 크게 다치는 경우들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천방지축 뛰어다니는 야생마가 어느덧 주인에게 길들여져서 그 힘이 통제되는 상태가 있어요. 그래서 멈추라고 하면 멈추고, 가자고 하면 가고, 또 걸으라고 하면 걷고, 오른쪽으로 가라고 하면 가고, 그렇게 훈련된 상태, 통제된 상태가 바로 온유함의 상태예요. 우리 역시 주님으로 훈련되지 않으면, 하나님으로 통제되지 않으면 천방지축 여기가 옳은 길인지 아닌지 알지 못하고 뛰어다니는 야생마와도 같습니다. 내 혈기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야생마가 그 힘이 통제된 것처럼 내 혈기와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리심 아래에 있는 상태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식은 어떻습니까? 내가 옳다는 것을 증명해야 돼요. 내가 늘 옳다고 이야기합니다. 남보다 앞서야 합니다. 나에게 상처 준 사람에게 반드시 되갚아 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오히려 긍휼히 여겨주고 마음을 청결히 하고 화평을 만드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떤 직장에서 한 팀을 이뤄서 프로젝트를 부서가 이제 진행을 하다가 팀장이 실수를 해서 이렇게 그 프로젝트가 어긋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팀장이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변명을 일삼는다거나 그 책임을 그 밑에 다른 직원에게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 경우들이 비일비재하죠. 그러나 인격적인 팀장 가운데 그리스도인 팀장이 팀원들 앞에서 진실을 가지고 정직하게 고개를 숙이며 말합니다. 여러분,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 한계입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미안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세상의 눈으로 보면 이 팀장은 참 무능해 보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팀장에게 이야기할 거예요. 너는 내 마음과 참 닮았구나. 나를 참 많이 닮았구나. 네가 바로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신뢰하며 겸손히 엎드리는 자에게 주님은 어떤 복을 허락해 주십니까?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고 하셨어요. 땅을 선물로 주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땅은 단순한 부동산이 아니죠. 땅을 선물로 준다니까 아, 땅 부자가 되겠구나. 부동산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는 바로 그곳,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곳, 모든 영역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마음에 주님이 임했습니까? 여러분의 삶을 주님께서 다스리십니까? 아닌가요? 네. 한번 고백할까요? 아멘으로 한번 화답해 봅시다. 내 삶은 주님이 다스리십니다. 아멘. 내 마음은 주님이 다스리십니다. 아멘. 우리 가정은 주님이 다스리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아멘이죠. 네. 우리의 삶의 터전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온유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그 복, 땅을 기업으로 주시는 복. 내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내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내 가정에, 내 일터에, 우리 공동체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내가 죽고 주님이 사시는 그곳이 바로 복된 땅입니다. 내 권리를 주장하며 갈등을 해결하려고 애쓰기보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신뢰하며 먼저 긍휼을 베풀어야 할 자리는 어디인가요? 마지막으로 주님은 가장 충격적인 선언을 하고 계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가 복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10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의를 위하여 아멘. 참으로 이상한 복이죠. 욕을 먹고 박해를 당하는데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주님 때문에 욕먹고 믿음을 지키려다 비난을 당할 때 그게 복이니까 오히려 기뻐하라. 그게 복이니까 오히려 즐거워하라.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우리 기쁨은 이 땅의 상황 때문이 아니라 하늘의 상급이 더 크기 때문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지키려다가 때로 손해볼 수 있어요. 정직하게 살려다 조롱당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 하나님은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그것을 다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 다 기억하고 계세요. 순교자 자녀를 두었던 손양원 목사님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두 아들 유학을 앞두고 있었는데 죽임을 당하지 않습니까? 두 아들을 죽인 원수를 양자 삼으면서 10가지 장례 치르면서 감사 기도를 드렸던 그분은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가장 불행한 아버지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보면 가장 복된 자예요. 아들을 잃은 극심한 슬픔 속에서도 하늘의 위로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과 똑같이 살면 세상은 우리를 조롱하지 않아요. 세상의 가치관 그대로 살아가면 우리를 박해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세상과 다르게 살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빛을 비추려고 하기 때문에 어둠은 자꾸자꾸 우리를 밀어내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고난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가장 영광스러운 훈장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믿음 때문에 겪는 고단함이 있다면 그것을 기뻐하십시다. 그렇다면 지금 제대로 된 길을 걸어가고 계신 거예요. 세상의 비난이나 손해 앞에서도 끝까지 포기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꼭 지켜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예수님이 산 위에서 선포하신 이 말씀은, 이 팔복의 말씀은 우리가 노력을 해서 얻어낼 수 있는 숙제와 같은 것이 아니죠. 이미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로 한 우리가 이미 누리고 있는 신분, 존재 자체에 대해서 그렇게 선언해 주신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의 지갑을 보고 판단할 거예요. 우리의 직함을 보고 판단할 거예요. 우리의 외모를 보며 복이 있냐 없냐 판단할 거예요. 하지만 주님은 우리의 존재 자체를 보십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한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너의 존재 자체가 나에게 기쁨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이 땅의 아픔을 보며 울 줄 아는 우리 공동체, 평화를 위해 손해볼 줄 아는 바로 저와 여러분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복을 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환경은 변하지 않을 수 있어요. 여전히 문제는 산더미 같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산에 앉아 계시고 늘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복되다 말씀해 주세요. 이 확신을 가지고 이번 한 주간도 세상의 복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고 나만 누릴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그 복을 전달하고 유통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채워지지 않는 조건들을 쫓느라 지친 우리를 위로하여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가난한 자임을 날마다 고백하게 하시고 그 빈자리에 천국의 평안을 채워 주옵소서. 환경에 흔들리는 복이 아니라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존재의 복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복덩이라 불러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